필드에서 이 유틸리티라는 클럽을 진짜 많이 치잖아요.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럼 어느 정도 좀 공을 잘 맞췄으면 좋겠어요. 좀 공을 쉽게 맞추려면 막 경사도 안 좋잖아요. 필드를 가면은 스윙 너무 크게 들지 말고 좀 하체도 딱 힘을 주고 이렇게 조금 더 피니시도 끝까지 안 해도 돼요. 그래도 뭐 내가 원래 백오십을 친다면 이렇게 쳐도 한 백사십, 백삼십은 나갈 거예요. 백스윙 크게 안 들어도 다리 딱 고정하고 백스윙 딱 좀만 들고 어깨만 열어서 쭉 요런 느낌으로 너무 막 과하게 치지 말고, 진짜 생각보다 다 너무 막 크게 들고 넘어갔다가 세게 치고 막 이렇게 해서 막 공을 치는데, 우리 목표는 좀 핀 근처까지만 보내면 돼요. 이 뭐 유틸리티를 뭐 핀에 붙여서 버디를 할 것도 아니고 좀 근처만 보내면 되는데, 너무 무리하게만 치지 말고 팔을 최대한 안 쓰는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. 이 팔은 매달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팔 힘을 쭉 빼고 그립만 단단하게 잡고 백스윙 딱 들었으면 어깨만 쭉 회전해서.